안녕하세요. 국뽕인입니다. 사실 오늘 그 업로드 하려고 준비한 영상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또 내일, 내일 모레 또 얘기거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인터넷으로 그 뉴스를 보다가 지금 시간이 한 세 시 정도 됐거든요. 대부분 하-, 헤드라인에 그 북한의 김정은에 관한 소식으로 도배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며칠 전에 정은이한테 혼도 좀 냈고 그랬기 때문에 한번 다뤄보려고 이렇게 급하게 촬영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자, 오늘 뭐 다들 많이들 아실 거예요. 외신 씨엔엔이라든가 그리고 엠비씨 그리고 데일리 엔케이 이런 그 외신 신문들에서 그 김일성의 뭐 심혈관 질환으로 인해 수술을 받고 지금 위중한 상태다. 또는 뭐 얼마 전 그 저희 선거 전일날인 사월 십사일 날 그 미사일 시험하다 현장에서 뭐 사고로 사망을 했다. 뭐 여러 가지 설들이 많이 도는데요. 뭐 그런 설들은 뭐 아직까지는 모두 다 추측입니다. 그리고 진짜 어 그리고 현재 우리 정부에서는 어떤 입장 표명도 하지 않아요. 뭐 쉽게 말해서 집계된 정보가 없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정부에서는. 근데 이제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는 이유는 뭐 김정은이 죽고 살고 김정은의 거취보다는 그 후 김정은이 심혈관 질환으로 인해 중태에 빠져 있고 뭐 또는 사망했다고 하고 또는 뭐 코로나에 걸려가지고 지금 스스로 <laughs> 자가격리가 되고 있다고 하고 그런 내용이 중요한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가장 핵심이 되는 거는 김정은 이후에 북한의 정권을 누가 승계를 할 것이며 그 승계 과정에 있어서 따르는 우리 대한민국의 영향, 그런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제 백 퍼센트 순수한 제 내피셜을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뭐 이건 어느 뭐 일간지라든지 어느 뭐 언론이라든지 절대 보도되지 않은 내용입니다. 그냥 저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본 거예요. 저 스스로 미루어 추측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일단 김정은이 죽었다고 치자고요. 사망됐다고. 참 우스갯소리지만 어떻게 참 운이 좋은 건지 운이 나쁜 건지, 저는 만약에 이번에 김정은이 죽는다면은 김씨 일가 삼 대가 죽는 거를 실제로 다 보는 거예요. 제가 올해 마흔두 살인데 김일성, 김정일, 그 다음에 김정은까지 참 이런 행운도 없는 것 같아요. 평생을 살면서 이런 참. 아무튼 김정일이, 김정일이 죽는다고 생각하고 그 이후에 누군가가 북한을 정권을 잡을 것이냐. 일단 크게 두 가지로 저는 생각을 해요. 첫 번째는 김정은의 동생인 김여정. 물론 뭐 김평일도 있고 뭐 후계자가 있어요. 그 이제 쉽게 말해서 김정일의 소위 말하는 아들들, 그 백두혈통, 그 얼마 전에 형은 김정은이가 제꼈죠. 말레이시아에서 제꼈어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몇 년 전에 제꼈어요. 제꼈는데 그 말고도 뭐 이제 그 우리나라 언론에 부각돼 있는 사람은 이제 뭐 김평일이라고 있는데, 제가 볼 때 그 사람은 정권을 잡을 수 있을 사람 같지가 않아요. 그 사람이 정권에 도전을 했다면은 과연 김정은이가 살려줬을까요? 그 사람을? 벌써 제꼈지요. 아니, 형도 제끼는데 못 제끼겠어요? 한 명이 어렵지 두 명은 결코 어려운 거 아니거든요. 그 다음에 가장 이제 유력시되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은 북한 권력의 핵심으로 급부상하고 있는 김여정인데, 김여정? 김여정 글쎄요. 그 북한이란 폐쇄적인 사회가 과연 여자 지도자를 인정해 줄까 싶어요. 솔직한 얘기로. 지금 무슨 뭐 당 중앙위원회건 무슨 그 군사를 담당하고 있는 그 군사 조직이건 여자가 한 명도 없어요. 가끔씩 그 북, 북한에서 뉴스하는 그거 있잖아요. 조선중앙일보인지 조선중앙티비인지 그거 보면은 그 당원들 다 모여가지고 막 이렇게 이렇게 박수치고 그런 거 할 때 보면 여자 한 명도 없어요. 다 노땅 아저씨들만 있어요. 과연 그런 조직에서 김여정 같은 사람이 그 여자 신분으로 다 북한 정권을 장악한다는 게 정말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는요. 그리고 과연 김여정이 북한의 가장 중요한 군부를 장악할 수 있겠느냐, 그게 정말 의심스러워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두 번째 시나리오는 중국의 흡수예요. 어차피 다들 아시겠지만 중국이 엄청나게 지금 벌써 몇 수십 년째, 삼 대째 북한을 밀어주고 있잖아요. 아마 중국이 북한에 대한 원조와 지원을 잘랐으면은 북한은 벌써 붕괴됐을 거예요. 적어도 제 생각에는 십 년 전에 김정은까지 오지도 못했을 것 같아요. 김정일 때 엄청나게 힘든 뭐 고난의 행군이라든지 그런 게 굶어 죽은 사람이 백만이 넘는다고 해요. 그런 엄청난 일들이 있었는데 아마 그때 붕괴됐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은 북한에 있어서는 절대적인 영향력을 갖고 있어요. 그럼 과연 북한이 중국에 흡수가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제가 볼 때는 북한 개방됩니다. 중국에 흡수가 되면은. 왜냐하면은 중국도 통제하고 갇혀있던 사회에서 진짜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는 고도의 성장을 이루-, 이뤄냈잖아요. 그건 북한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아마 중국에 흡수가 된다면은 개방이 될 거예요. 근데 과연 그 개방이 우리에게 좋아, 좋을 것이냐, 좋지 않을 것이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쨌든 중국을 통해서 흡수가 돼서 북한이 개방된다고 해도 북한은 여전히 사회주의 국가예요. 그리고 우리하고 휴전선을 맞다고 있어요. 제가 뭐 이런 설 저런 설 제 이제 머리에서 지금 뭐 대본도 없이 나오는 대로 얘기하는 거지만, 그 사회주의 국가를 사-, 어, 어쨌든 개방이 돼도 북한은 사회주의 국가예요. 우리와 같은 자유, 자유민주주의 국가하고는 대척점을 이룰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그래요. 중국으로 인해서 흡수, 흡수가 돼서 개방이 되게 된다면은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와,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과 북한은 절대 통일을 못할 것 같습니다. 중국이라는 거대한 그 나라가 개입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중국에 흡수 통일되면은 중국군을 북한에 주둔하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한테 미군이 주둔해 있는 것처럼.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또 새로운 냉전이 되는 게 아닌가. 더 강대국들 사이에서 한 민족이 찢어져서 서로 으르, 더 으르렁댈 수밖에 없는 그 포지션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 지금 한번 오늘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 제 주식시장을 한번 보세요. 지금 이 김정은 사망설에 대해서 지금 주가가 많이 떨어졌어요. 반면 방산 주가는 많이 올라갔어요. 그만큼 주식시장에 관계돼 있는 분들도 지금 그 북한의 아주 작은 액션 하나에도 많이 반응을 하는 거예요. 대척점에 있는 나라지만 우리하고 절대 상관관계가 없는 나라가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거는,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이 시점에서 정말 중요한 거는 정말 우리 국민들이 더 안보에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특히나 북한 소식에 귀를 많이 기울여야 될 것 같아요. 차라리 중국이 개입돼 가지고 북한이 흡수가 되게 된다면은 큰 무슨 유혈 사태라든지 군사적인 그런 도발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그렇지 않을 때는 제가 볼 때는 분명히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쥐도 궁지에 몰리면 고양이를 문다고 마지막 발악을 할 것 같아요. 자기네 체제가 짱짱하다는 것을 과시하기 위해서 더 미사일도 쏴제끼고 핵실험도 더 많이 하고 그럴 것 같아요. 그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제가 좀 전에도 계속 그 중국 흡수설에 대해서 무게를 두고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북한 입장에서도 중국이 흡수되는 건 싫어할 거예요. 왜냐하면은 곧 주권을 잃게 될 거거든요. 중국이 흡수가 되게 되면은. 그 미국이 우리나라 정부를 인정하고 우리나라 정부가 마음대로 통치를 하게 놔, 놔두는 그런 부분하고 중국이 과연 북한을 흡수했을 때 과연 중국의 공산당이 가만 놔두겠냐고요. 제가 볼 때는 좌지우지 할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제가 볼 때는 더 어려운 형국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생각도 들어요. 제가 며칠 전에 정은이를 너무 혼내가지고 이놈이 병이 났나 싶기도 하고, 아무튼 뭐 정확한 팩트가 나오기를 좀 기대가 돼요. 이게 총선 직후 가장 큰 이슈인 것 같아요. 우리 사회에서 지금 현재 북한의 그 김정은의 그 사망설이라든지 위독설이 현재로서는 가장 어떻게 보면은 중요한, 우리들이 가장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어서 급하게 영상 하나 찍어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중국 흡수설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셨잖아요.
음.
그러면 반대로 우리나라가 통일될 가능성은 전혀 없는 거예요?
아, 그 우리나라가 통일될 가능성이 없지는 않겠지. 분명히 가능성은 있는데 문제는 재원이야, 재원. 우리가 그 잘 사는 옛날에 서독이 동독과 통일할 때도 그 몇 년 동안, 지금 내가 그 정확한 수치는 모르겠어. 나도 이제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굉장히 경제적으로 힘들었어. 그래서 개별 경제로 갔어, 거기가. 통일은 했지만 인적 교류거나 물적 교류가 활발하게 이루어졌지만 경제 부분에 있어서는 서독 수준까지 동독이 올라올 때까지 개별 경제로 갔던 거로 알아요. 처음에는 퍼주다가 쉽게 말해서 메꿔주다가 그게 도저히 서독까지 죽게 생겼으니까. 근데 지금 이 코로나 사태로 해서 우리나라도 지금 뭐 각종 지원금이다, 무슨 뭐 긴급자원이다, 그러 나가야 될 돈이 많은데 과연 이 상황에서 통일을 해가지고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 버텨낼 수 있냐 이거야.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전반적인 세계가 지금 경기 불황을 겪게 됐잖아. 팬데믹으로 인해서. 코로나 팬데믹으로 해서 과연 우리나라가 수출으로 먹고 사는 나라인데 코로나 이후에 세계적인 이 경기가 얼마나 공황 상태에 올지, 세계적으로 유명한 경제학자들은 뭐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대공황보다 더 심할 것 같다고 예사, 예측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과연 그 상태에서 우리가 뭘 얼마나 도와줄지, 그리고 그 소위 말하는 통일이라는 명분을 위해서 대한민국 사람들이 또 우리 국민들이 치러야 될 희생과 그 그치 희생이지. 우리가 더 잘 사니까 희생이 어마어마할 거라고 예상돼. 근데 웬만하면은 나는 그래. 나는 솔직한 얘기로 뭐 이렇게 이렇게 들으면 사람들이 나한테 정치적으로 너무 극우 성향이 아니냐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통일은 좋은 관계에서 천천히 수년간 준비해야 되거든. 그래야지 서로 데미지가 없거든. 문화적 교류도 많이 해야 되고 인적 교류도 많이 하고 통일을 할 것 같으면 한순간에 이렇게 체제가 무너졌다 해서 우리가 뛰어들어간다? 그건 어떻게 보면은 활활 타오르는 불나방 속으로 뛰어드는 나방이 아닌가.
알겠,
신중해야 된다 이거지.
알겠습니다.
오늘 그 이렇게 되면 다시 해야 되잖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색깔이 틀려지잖아.